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는 다육이 사랑입니다. 네, 오늘 또 다육이 사랑의 이쁜 아이들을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오, 이쁜 아이들이, 예, 기존에 있던 아이도 있고 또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들도 있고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오, 지난주에 요 아이들이 엄청 많았는데요. 시집을 많이 갔습니다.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요 아이가 오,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네, 요 아이 만, 예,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만 팔천 원. 와, 이게 멋있죠. 이게 프릴이 너무너무 멋있게 생긴 아이고요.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포트 자체가. 네, 이런 포트에 들어있는, 어, 큼직한 사이즈의, 어, 마디바입니다. 음, 프릴 마디바입니다. 프릴 마디바. 이렇게 프릴이 멋지게 들어있는, 어, 들어오는 아이 종자가 따로 있더라고요. 이렇게 멋있는 프릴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멋진 아이는 오늘 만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가요, 엄청 좋아요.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포트입니다. 네, 요 아이들 오늘 만 팔천 원에 드리고요. 네, 꽁의 비듬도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꽁의 비듬이 계속 인-, 제 입고를 하는, 아, 중에 있는데, <laughs> 네, 지금 또 벌써 다 가고, 어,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요 꽁의 비듬 두 개 남았는데요. 오, 이쁘죠? 잎장 자체가요, 엄청 두툼한 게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죠. 동글동글하고요. 이 끝에는 지금 꽃이 피려고 하는 것 같죠? 네, 이렇게 생겼는데, 와, 늘어지는 수형도 멋지고, 요, 어, 지금 색깔이 요 안에 있어서 물은 좀, 좀 덜 들었는데요. 물이 들면 또 엄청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요 아이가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입니다. 노지 월동. 네, 요 노지 월동으로 해서 한번 키워보시고요. 꽁의 비듬 꽃도 이쁘고 잎장 자체도 이쁜 아이입니다. 가격도 엄청 착하게 나왔죠. 네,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꽁의 비름 만 팔천 원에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꽁의 비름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에그리원이 있습니다. 에그리원 엄청 큼직한 제품 에그리원입니다. 완전 제품이어가지고요. 예, 수형이 완전 이렇게 멋있는 수형으로 어, 있는데 약간 이 아이들이 묵은 아이들이라서요. 살짝, 어, 분리가 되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들은 분리가 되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목대가 꿀목대인데 이렇게 분갈이, 어, 흙을 털다 보면 살짝 분리가 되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안하시고 품어보시고요. 에그리원 다산의 여왕이죠. 엄청 자구를 많이 올려주는 아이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좋은데요. 이 목대의 자구들을 많이 올려주면 또 끝내주겠죠. 네, 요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에그리원을 오늘 어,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삼만 오천 원. 네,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네, 요만큼 이십이고요. 한 요만큼 이십이고 한 사십 거의 될 것 같아요. 네, 요 아이가 이 삼만 오천 원이고요. 요 작은 사이즈가 하나 또 있는데 요 아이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또 단정한 수형이죠. 수형이. 예, 수형이 아주 단정한 수형입니다. 예. 와, 여기는 지퍼가 이렇게, 어, 철화가 풀렸나 봐요. 이렇게 지퍼가 풀렸습니다. <laughs> 일자로 쭈르륵 얼굴들이, 어, 이렇게 많이 풀렸어요. 네. 요 에그리원 다산의 여왕 아주 묵어서 색깔도 이쁘고, 요 아이 삼만 이천 원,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연봉이죠. 연봉. 오, 연봉이, 어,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게 나왔죠. 예, 연봉은 또 여름에 이렇게 좀 이렇게 뭐죠? 그러니까, 어, 얼굴에 좀 점박이 같은 게 이렇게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제 것도. 네. 요 연봉은 살짝 깍지가 좋아하는 아이라서요. 깍지약을 한 삼 일에 한 번씩 쳐주는 게 좋습니다. 예, 저도 그럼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데요. 예, 깍지약이라든가 균제, 예, 균제, 균제를 삼 일에 한 번씩 쳐줍니다. 네, 바싹을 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laughs> 예, 그랬더니 아주 깔끔해지더라고요. 네, 요 아이는 어, 만 오천 원입니다. 얼굴 두수도 꽤 많고요. 연봉은 있어도 또 품고 싶은 아이가 이 연봉입니다. 얼굴 두수는 한 둘, 넷, 여섯, 일곱 두? 네, 거의 뭐 일곱, 여덟 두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 가격, 어, 만 오천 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완전히 목대는 완전 꿀목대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목대는 적심이긴 합니다. 적심 군생이긴 합니다. 아이들 만 오천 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아악무가, 어, 아악무가 엄청 잔잔한 자구들을 많이 올리고 있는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 아악무가 있습니다. 네, 멋진 좀 약간 농한 화분에 심어서요. 어, 여기 실내에서 키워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 잘 클 것 같아요. 네, 요 아악무, 요 밑으로 흘러내리는 모습이 너무 매력 있습니다. 네, 요런 아이. 네, 요 멋있는 농화분에 심어서요. 싹 흘러내리게 해놓고 심, 어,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대도 엄청 좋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꿀목대입니다. 요런 아이들 아악무가 이렇게 있고요. 어, 요즘에는 또 요런 아이들이 또 관심이 쏠리더라고요. 저는. <laughs> 오, 너무 이쁘죠. 오, 목대가 아주 엄청 두껍게 있습니다. 음, 요런 아악무가 있고요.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이만 오천 원. 네, 이만 오천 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수형이 너무 멋있어요. 멀리서 보여드릴까요? 멀리서. 네, 요렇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큼직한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일본 오베사입니다. 일본 오베사인데요. 요렇게 알갱이가요, 이렇게 줄 따라서 요렇게 나오는 게요, 너무너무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양머리처럼. <laughs> 요 아이를 보면요, 양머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laughs> 예, 양머리가 생각이 난답니다. 특이하게 생겼죠. 오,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일본 오베사라고 합니다. 오베사가 은근 몸값이 하더라고요. 근데 일본 오베사는 검색해 보시면 엄청 몸값이 거예요. 막 십만 원이 넘더라고요. 예, 요런 오베사가 있습니다. 우와, 요 아이도 너무너무 알갱이가 아주 커졌네요. 이렇게. 예, 이 알갱이가요, 밑에 자구들이 많이 나올수록 몸값이 더 많이 비싸더라고요. 이, 오, 알도 엄청 커요. 모조 얼굴도. 어, 모조 얼굴도 엄청 큰, 어, 일본 오베사입니다. 예. 요런 아이들 가격은 이 오만 오천 원에 오늘 드립니다. 예, 일본 오베사 아주 검색해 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품어 보시고요. 예, 요런 아이들 오만 오천 원에 한번 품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일본 오베사가 이렇게 있고요. 네, 이런 아이들은 또 엄청 이쁘죠. 핑크 샴페인입니다. <laughs> 예, 오, 너무너무 이뻐요. 오, 예, 요런 아이들은 진짜 손잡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납니다. 너무 이뻐가지고요. 엄청 묵어서요. 이렇게 분도 엄청 이쁘게 올리고 있고, 예, 묵은 티가 납니다. 이게 지금 물은 엄청 굶겼나 봅니다. 아주 말랑말랑합니다. 예, 얼굴 이 두짜리가 두 개 남았습니다. 엄청 많았던 아이들 시집을 다 갔고요. 얼굴 이 두짜리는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요렇게 두 개 있고요. 네, 얼굴 삼 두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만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만 삼천 원. 얼굴 삼 두짜리. 예, 그 다음에 요, 이 얼굴 사 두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얼굴 사 두짜리. 네, 요 아이는, 어, 가격이 이만 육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만 육천 원. 예, 가격이 다 다른가 봅니다. 예, 들어올 때 당시도 이렇게 얼굴 두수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게 들어오나 봅니다. 음, 엄청 이쁘죠. 얼굴 사 두는 이만 육천 원이고 삼 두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만 삼천 원. 네, 핑크 샴페인입니다. 네, 시집을 다 가고요. 이제 네 개가 남았습니다. 요렇게 네 개가 남았습니다. 네, 너무너무 이쁘죠. 네, 요렇게 있고요. 네, 요 써든벨도 엄청 묵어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금기가 싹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써든벨. 네, 요 아이는 어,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얼굴이 한 오 두, 네, 오 두가, 오 두 있고 육 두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써든벨은 만 팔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빅레드 철화입니다. 빅레드 철화. 엄청 잎장이 두툼해가지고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긴 빅레드 철화입니다. 네, 요 아이는 두 개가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빅레드 철화. 네, 요 아이가 꼭 수염, 프릴 수염인 것 같은데요. 프릴 수염보다 이 잎장이 엄청 맨질맨질한 그런 재질이라서 엄청 건강하게 잘 클 것 같아요. 네, 두 개 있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와, 이런 아이가 새로 입고가 됐습니다. 네, 이런 아이는 어, 멜로 포로미스라고 합니다. 멜로 포로미스 금이라고 합니다. 멜로 포로미스 금. 어, 요렇게 생겼는데요. 어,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멜로 프로미스 금은 이만 오천 원. 네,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런 또 요즘에 한창 어, 이런 아프리카 식물 선인장 이런 아이들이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요 모주 얼굴 있고 가운데 삥 둘러 자구가 달렸습니다. 요 모주 얼굴 가운데 있고 자구가 삥 둘러 달려가지고요. 이 알 하나만도 옛날에는 엄청 비쌌다고 합니다. 예, 요 가격이 착해졌다고 하네요. 몰, 멜로 프로미스 어, 금 이만 오천 원이고요. 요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가 또 하나 있는데요. 우와, 이 아이는 가격이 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gasps> 와, 이 얼굴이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자구가, 큰 자구가 여섯 개 달렸고요. 모주 가운데 있고, 네, 이런 잔잔한 자구가 또 네 개 달렸습니다. 이렇게 군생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오래 걸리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어, 센가 봅니다. 이거 팔만 원이라고 하네요. 우와, 이쁘죠? 어, 금이라서 금기가 들어있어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음, 멜로 프로미스 금, 요 큰 사이즈는 팔만 원입니다. 네, 요 엘, 어, 엘리자베스입니다. 예, 엘리자베스. 오, 엘리자베스가 이렇게, 어, 지금은 초록한 몇 년 있지만, 이 아이가 또 물들면, 가을 돼서 물들면요, 완전 팥죽색으로 물이 듭니다. 팥죽색으로. 네, 요렇게 있는데요. 어, 다섯 개 있습니다. 오늘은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자구를 다 품었습니다. 이렇게 자구를 품고 있습니다. 이 아이 엘리자베스는 이만 원입니다. 네, 요 반대리입니다. 네, 우리 다육맘들 반대리, 어, 한번 키워보시고요. 꽃이 엄청 이쁜 꽃이 이렇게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답니다. 이렇게 하얀 꽃이. 오, 이쁘죠? 엄청 이쁜 꽃이 계속 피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하나 데려갔는데요. 반대리. 이 목대도 엄청 좋아요. 목대가 이렇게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이 목대가 아주 꿀목대가 되더라고요. <laughs> 예, 요렇게 꿀목대가 됩니다. 요 아이 묵고 목대 좋은데요. 요 아이. 오, 목대 좋죠. 요렇게 목대가 아주 굵게 가면서요, 이렇게 길어집니다. 길어지면서 요렇게 가지가 이렇게 늘어지는데요. 이 가지가, 어, 길게 늘어지면 잘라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목대가 꿀목대로 바뀐다고 합니다. 네. 오, 다들 목대가 좋아요. 요 아이도 요렇게 목대가 꿀목대로 돼 있고요. 뭐, 요렇게 또 얼굴에, 어, 꽃이 두 송이가 딱 펴있네요. 요 아이는. 오, 이쁘죠? 네, 요 아이는 또 단정한 수형인데요. 가지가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네, 이 가지수가 많이 달리는 게 좋습니다. <laughs> 저는 제 입장에서는. 네.
네, 여기도 가지가 엄청 많이 달려있죠. 오, 요렇게 또 목대도 좋고, 요 아이들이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더라고요. 꽃대가 물려있나 한번 볼까요? 어, 꽃대 물려있는 아이는 안 보이네요. 네, 다 폈나 봅니다. <laughs> 계속 피고 지고, 아, 여기 꽃대 물었네. 여기. 여기에 꽃대가 물려 있습니다. 요렇게 꽃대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네, 요렇게 초점이 안 맞습니다. <laughs> 네, 요 아이가 또 아프리카 식물인데요. 스테, 스텔라타입니다. 스텔라타. 네, 요 인삼뿌리처럼 너무너무, 어, 멋있게 생겨가지고요. 제가 하나 더, 저 하나 또 찜했습니다. <laughs> 미쳤나봐요. 네, 아프리카 식물도 막 제가 아주 요즘에 또 삐리바 꽂혔습니다. 예, 요렇게 목대가 완전 인삼, 인삼인가 할 정도로 인삼뿌리처럼 똑같이 생겼죠. 요렇게 생겼는데요. 요렇게, 어, 요즘에 요런 아프리카 식물이 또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또 하나 찜했습니다. <laughs> 네, 요렇게 늘어지는 머리카락이 이렇게, 어, 늘어, 늘어뜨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어, 이, 이, 이 아이의 특징인 것 같아요. 싹 이렇게 잎이 나와가지고요. 흘러 넘치는 것처럼 그렇게 되고요. 목대는 엄청 또 분재처럼 이렇게 굵은 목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요. 제가 금, 검색을 해봤더니 이렇게 목대가 굵고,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일수록 엄청 몸값이 세더라고요. <laughs> 검색 비교해보시고 품어보시고요. 저도 하나 여기서 찜했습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입니다. 스텔라타. 네, 이렇게 사만 원에 드리고요. 예, 요 아이는 또 흑목단이라고 합니다. 흑목단. 예, 지금 꽃대가 이렇게 꽃대가 물려 있는데요. 이, 이 자체가, 예, 금기가 들어있는 것처럼 빨개 가지고요. 이 자체만도 이쁠 것 같아요. 예, 자구도 많이 달려 있고, 네, 흑목단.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네요. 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는 자구가 엄청 많이 날, 옆에 달려 있습니다. 예, 요 아이도 그렇고요. 요런 흑목단은 만 이천 원에 드리고요. 네, 이 개마옥도 많이 시집을 갔나 봅니다. <laughs> 네, 요 개마옥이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 있고요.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네, 요 목대 엄청 굵게 있습니다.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개마옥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아, 오, 이쁘죠. 요 아이가 엄청 건강해 보이네요. 아라비아 쿰인데요. 네, 아라비아 쿰입니다. 여기가 엄청 목대가 굵, 굵게 있고요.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둘로 갈라졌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묶으면 묶을수록 이 가지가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데, 이 갈, 문어발처럼 갈라진다고 합니다. <laughs> 엄청 문어발이 되면요, 몸값이 거해진다고 합니다. 예, 요렇게 멋있는 목대를 갖고 있는 아라비아 쿰을 오늘 삼만 원에 드립니다. 엄청 건강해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 예, 삼만 원이고, 네, 그 다음에 사막의 장미꽃하고 똑같은 그런 꽃이 핀다고 합니다. 아라비아 쿰이 착하게 나왔고요. 네, 요 아이가 네, 이 아이가 또 엄청 또, 어, 자, 자트로파죠. 네, 자트로파인데 요렇게 목대가 굵게 있고요. 키도 엄청 큽니다. 이렇게 키가 엄청 크죠. 네, 이렇게 키가 큰 음, 자트로파가 있는데 이렇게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 이쁜 꽃이 피고 있어요. 여기에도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예, 예, 자구 요 목, 목대 끝에는 다 자, 이렇게 목, 뭐죠? 어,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예. 이렇게 있는데 요 자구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옆에 음, 가지가, 가지가 많이 달렸죠. 오, 목대도 엄청 굵게 있습니다. 이 자트로파는 사만 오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엄청 싸게 나온 겁니다. <laughs> 착하게. 잎도 많이 달려 있어요. 잎도. 이렇게 잎도, 어, 자, 뭐죠? 이거 손가락 모양의 잎이 달려 있는데요. 이렇게 피자, 피마자 잎이라고 합니다. <laughs> 우리 사장님 피마자 잎처럼 생겼다고 합니다. 네, 요렇게 생긴 아이 사만 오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대가 계속 올라오고 있고, 네, 또 잎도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 새순. 오, 새순이 너무 이쁘죠. 음, 계속 올라오고 있고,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이고요. 네, 여기서부터 요 아이들은 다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오, 요 잎이 엄청 풍성하게 아주, 어, 이렇게 새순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이쁘죠? 이 새순 나오는 게 <laughs> 너무너무 신기하고 이쁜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꽃도 이쁘게 펴 있고요. 예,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자트로파. 와, 이쁘죠? 오, 새순 엄청 나왔어요. 목대도 좋고요. 요런 아이들 오늘 삼만 원에 드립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요, 요런 아이 삼만 오천 원이었는데 오늘은 삼만 원에 특가로 드립니다. 어, 오늘 특가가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런 자트로파 오늘 삼만 원이고, 요 아이 삼만 오천 원이고, 여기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오, 엄청 커요. 멀리서 보여드릴까요? 네, 요렇게 자트로파 큰 사이즈는 이렇게 커요. 요 아이가 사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사막의 장미입니다. 사막의 장미. 엄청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상면에서 보는 모습이고요. 어, 사막의 장미꽃이 피면요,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요 아이가 지금 물, 문어발 사막의 장미입니다. 문어발이죠. 완전 문어발입니다. 엄청 이렇게, 예, 새 자구들을 많이 올려가지고 이렇게 문어발이 됐습니다. 이렇게 문어발이. 이 문어발이 많을수록 몸값이 거하다고 합니다. 예, 요렇게 문어발 돼 있는, 어, 사막의 장미가 한 개 있고요. 가격은 구만 원이라고 합니다. 오, 몸값이 좀 나가죠. 네, 요렇게 사막의 장미가 하나 있고요. 네, 여기는, 음, 미라빌리스라는 아이입니다. 미라빌리스. 네, 엄청 이 목대가 밑에 뿌리 부분이 구근이 아주 멋있어요. 네, 요렇게 구근이 아주 멋있게 있고요. 엄청 사이즈도, 구근 사이즈도 엄청 큼직합니다.
예, 요 아이는 요렇게 잎을 지금 막 싹 앙, 앙다물고 있는 것 같아요. 앙다물고. 예, 지금 물이 굶겨가지고 물을 굶기면 이렇게 앙다무나 봅니다. 예, 싹 활짝 펴지를 않고 이렇게 앙다물고 있는데 오늘 요 아이 칠만 원에 드립니다. 요 아이는 동남아에서 자생하는 아이라고 합니다. 동남아, 예, 미얀마 이런 데서 자생하는 어, 그런 아이라고 합니다. 예, 아프리카 식물이 아니고요. 동남아에서 크는 아이라고 합니다. 예, 요런 아이는 어, 칠만 원입니다. 네, 여기는 레드탄 군생입니다. 레드탄 군생 엄청 묵어가지고요. 이 아이도 엄청 오래 묵은 티가 나죠. 싹 잎은 또 이렇게 엄퍽해가지고요. 완전 스푼처럼 잎을 싹 이렇게 앙다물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예, 얼굴 두수는 이 두도 있고요. 이렇게 또 삼, 사 두도 있네요. 사 두도. 네, 사 두도 있고 이렇게 또 삼 두도 있습니다. 밑에 자구 달려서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오, 이쁘죠? 색깔 끝내줍니다. 아주 진한 자주빛입니다. 네, 이 아이 만 이천 원에 레드탄, 네, 예, 이런 아이들 만 이천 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세 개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수연이죠. 네, 수연인데 이렇게 빨간 보트에 들어가 있는 수연입니다. 엄청 무거워가지고 색깔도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엄청 따글따글합니다. 예, 엄청 입장도 두툼하면서 색깔도 이쁘게 물이 들어왔죠. 오, 너무너무 이뻐가지고요. <laughs> 막 손이 잡고 싶은 충동이 일어납니다. 네, 이런 수연이 오늘 사천 원에 나왔습니다. 사천 원. 네, 요런 수연 사천 원에 드리고요. 오, 머리두수도 많고요. 엄청 얼굴도 깨끗해요. 어, 요 수연이, 어, 주로 이렇게 좀 죽, 주근깨 같은 거, 예, 점박이 같은 게 많이 생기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엄청 얼굴이 깨끗합니다. 예, 하나하나가 이렇게 다 깨끗하네요. 예, 이렇게 입장도 두툼하고 색깔도 이쁘게 들어있고, 어, 어떤 아이들은 아주 머리두수도 엄청 많네요. 이런 아이들은. 와. 예, 요렇게 또 여기도 엄청 분질을 해가지고요. 머리수도 엄청 많은 아이들인데요. 요런 아이들 데려가셔가지고, 예, 머리수 많이 늘리고 싶으시면 꼬집기 해주시면 좋습니다. <laughs> 네, 요런 아이들 여기 생장점 부분을 뜯어주시면, 여기 생장점 부분을, 어, 끊어, 여기에, 예, 뜯어주시면, 꼬집어주시면 엄청 또 머리수가 많아지면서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커지죠. 네. 어, 이런 아이들로 한번 데려가셔가지고 저렇게 한번 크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엄청 건강해 보이고 너무너무 이렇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수연이 점박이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이런 아이들은 오늘 사천 원이고요. 네, 여기 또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이런 수연도 들어왔는데요. 와, 이 아이는 완전 얼굴이 이렇게 큼직한, 예, 두툼한 프릴 수연도 막 같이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와, 이 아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예. 네, 수연은 진짜 있어도 또 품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오, 저도 수연이 그래서 몇 개씩이나 되는데도요. 또 이런 이쁜 아이 보면요. 예, 사, 막 손이 닿고 싶습니다. 오, 이 아이는 아주 수형이 엄청 봉긋하네요. 너무너무 좋은 요런 수연이 들어왔습니다. 와, 너무 좋죠.
우와, 사이즈도 너무 좋고 얼굴 두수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요게, 요게 모두 얼굴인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다 자구인 것 같고, 우와, 끝내주죠. 엄청나게 큽니다. 음, 요 아이도 그렇고요. 네, 요렇게 좋아요. 오, 사이즈가 너무 좋고 얼굴이 엄청 깨끗해요. 네, 요렇게 깨끗한 수연이 들어와 있는데요. 원래 가격이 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해야 되는 아이인데요. 오늘 특가로 해서 만 오천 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네, 수연 완전 특가입니다. 이런 아이도 만 오천 원 너무너무 좋아요. 요런 사이즈면요, 한 <laughs> 오만 원, 오만 원도 할 것 같은데요. 와, 만 팔천 원, 만 오천 원, 완전. 와, 만 팔천 원도 가격 착하다 했는데요. 거기에서 또 이렇게 착하게 해드렸습니다. 만 오천 원. 이런 아이 만 오천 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너무너무 좋죠. 오, 사이즈 대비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어, 저도 하나 이렇게 착하게 나왔을 때 <laughs> 와, 손을 잡고 싶습니다. 음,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다 수형입니다. 네, 수형이 다 좋아요. 다 사이즈도 큼직큼직 해가지고요. 아무거나 데려가셔도 그냥 완전 무사 통과합니다. 너무 이뻐서. <laughs> 요렇게 이쁜 아이들. 오, 얼굴도 아주 깨끗해요. 점박이 하나도 없어요. 어, 점박이 있는 애 하나 있네요. <laughs> 요 아이. 요 아이는 점박이가 좀 있어요. 요 아이는. 요렇게 점박이가 있죠. 예, 원래 수연이 이렇게 점박이가 많이 생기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하나 그러네요. 네, 다 깨끗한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좋은 아이가 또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는 나나 후쿠민입니다. 엄청 사이즈가 좋고요. 십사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여기에 포트 자체가 이렇게 큼직한 포트에, 예, 나나후쿠. 나나후쿠는 다산의 여왕이죠. 오, 자구가 엄청 잘 나와주는 아이. 다산의 여왕이라서요. 금방 대품됩니다. 이런 아이들 데려가시면. 와, 무거웠어요. 색깔도 이쁘게 올라왔죠. 음, 머리두수도 어마어마하고요. 네, 사이즈가요. 지금 십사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넘쳐 나갔습니다. 이렇게. 이 십오 센티미터인가요? 포트가 엄청 큰 포트네요. <laughs> 십사도 더, 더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무거워 죽겠어요. <laughs> 엄청 무겁습니다. 오, 셀 수도 없이 머리수도 많고요. 요런 아이들 가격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만, 이게 맞나요? 이게 엄청 착하게 나왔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